그렇게 살다가 살다가 보면 언젠간 이 사랑 이루어지게 그냥 그렇게
어깨걸이 6번.
살다가 그냥 그렇게 좋은 날이 사랑해주고 나만 사랑해
오른발
당신께 드리겠어요. 당신 없이 살 수 없어요.
한 번 더. 자, 이제 옆으로 빠져요.
단 하루라도 목숨 걸고 사랑할
오른발
당신이
뒤로.
이제.
봐봐, 여기서 한번 숨을 쉬어야죠. 곧장하면 안 되지. 4번 끝났죠? 그럼 올라갔어. 6, 2, 4. 한번 내려와. 한번 쉬고. 6, 2, 4, 6, 2, 4, 6, 2, 4, 6, 2, 4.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발은 남자 거기 제자리. 6, 2, 4, 6, 2, 4 했어요. 그럼 잘 보세요. 뒤로 가요. 6, 2, 4, 6, 2, 4에서 180도 회전할 거야. 6, 2, 4 두 번이야. 시작. 아니, 여기 보셔야 돼. 시작. 6, 2, 4, 6, 2, 4, 6, 2, 4. 요걸 180도 회전만 준비해봐요. 180도 회전만. 아니, 그렇게 잡으면 안 되고. 자, 시작. 쿵짝, 쿵짝, 쿵짝. 뒤로 왔죠? 그럼 오른발 나가면서 여덟 배꼽 보고 이렇게 쓰셔야 돼. 아셨죠? 준비. 시작. 쿵짝, 쿵짝, 쿵짝. 오른손 바꿔서 그 다음에 180도 회전. 6, 2, 4, 6, 2, 3. 그렇지. 오늘 이 땅은 여기까지야. 준비. 1번부터 6번까지 한 번만 해줄게요. 준비. 1번부터 6번이에요. 준비. 시작!